자, 수학익힘책 육 쪽입니다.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를 알아볼까요? 일 번 구슬의 수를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자, 보시면 자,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그러면 총 구십 개가 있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자, 이렇게 여덟 개가 있으니까 구십 더하기 팔은 총 구십팔 개가 된다. 자, 이것도 열, 이게 지금 구슬 한 줄이 열 개니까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자, 여기, 여기까지 구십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아홉 개니까 구십구 개가 되는 거죠. 자, 이거는 구십, 요만큼이 구십이죠. 그 중에 또 열 개가 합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백이 된다. 자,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십 모양이가 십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죠. 일 모형은 영 개, 십 모양 여덟 개가 있으면 팔십이죠. 그래서 팔십. 자, 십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일 모형은 없죠. 그래서 구십 개가 되는 거죠. 구십, 그죠? 십 모양의 수, 일 모양의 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여기는 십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모양이 열 개, 일 모형은 영 개. 그래서 십 모형 열 개, 일 모형 영 개, 백이 되고, 자, 이거는 백 모형짜리가 한 개, 십 모형이 영 개, 일 모형이 영 개. 십 모형은 요렇게 한 줄이 십 모형이고 일 모형은 요렇게 한 개가 일 모형이죠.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영, 영. 그래서 그대로 백 모형, 십 모형, 일 모형의 개수대로 써주니까 백이 됩니다. 자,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구십오, 구십육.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그 다음에 백이 되죠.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이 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써, 수를 써 넣으세요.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백은 얼마만큼 더 커요? 이십에서 사십이 되려면 이십씩 더 커져야죠. 팔십보다 이십만큼 더 큰 수는 백이 됩니다. 오, 오 번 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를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예준이는 십이, 십 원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그러면 팔십 원이 되죠. 팔십 원. 혜련이는 아, 그 다음에 일 원의 개수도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팔십에다가 열아홉 하면 구십구. 자, 혜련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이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얘는 혜련이는 삼십 원이 있네요. 삼십 원. 예솔이는 백 원이 있어요. 자, 동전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건 누가 가장 많죠? 혜련이가 동전의 개수는 제일 많은데 삼십 원. 동전의 개수가 가장 적은 예솔이는 한 개밖에 없지만 동전은 백 원. 가장 큰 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솔이를 동그라미 치면 되겠죠. 자, 고생했습니다.